오늘 말씀 제목 시험 중에 구하는 지혜입니다. 시험 중에 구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나아갈 때 귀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시험 속에서 구해야 할 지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시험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킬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지혜와 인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역시 시험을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허락하신 연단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며 기쁨으로 인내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험 속에서 구하는 지혜, 그 첫 번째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 속에서도 기쁨을 선택하라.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쁨을 선택하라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요? 시험 속에서도 기쁨을 선택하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단어는 페이라스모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려움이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연단하는 과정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시험하고 연단하는 과정이다라는 것이에요. 무엇이요? 시험이요. 이 시험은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는 기회가 되며 영적인 성장을 위해 허락된 시험인 것입니다. 이 시험을 누가 먼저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광야에서 페이라스모스 시험을 경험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시험을 피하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시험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기쁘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카라, 여기다라는 표현은 히게오마이라고 하는데 카라는 단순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영적인 기쁨을 의미합니다. 또한 히게오마이는 단순히 어떤 것, 감정을 느끼는 것, 이상으로 특정한 방식으로 인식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기쁨이며 히게오마이는 그 기쁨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인정하시는 것이다, 인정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둘이 결합되어서 기쁘게 여기다. 이 의미는 단순한 상황에 억눌리거나 부정적인 상황에 감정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선하심과 그 계획만을 신뢰하며 그 상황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말씀과 같이 고통 속에서도 기쁨을 선택하시고 누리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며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주셨습니다. 이때에 예수님이 기쁨을 가지셨을까요? 기쁨을 가지셨을까요? 고통 가운데 있는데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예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기쁨으로 십자가를 견디셨습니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셨다. 이것은 믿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쁨이 있었다. 그 기쁨을 위하여 예수님은 참으셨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성숙한 믿음의 태도요 반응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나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기쁨과 순종이야말로 당면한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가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통과 시험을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참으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말은 처음 들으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없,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난이 닥쳤을 때 기뻐하는 것은 우리 본성에 어울리지 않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시험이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여 무엇을 만들고요? 인내를 만들고 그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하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단순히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아, 기쁘지 않는데 기뻐해야 되나? 단순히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한 기회로 바라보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온전하게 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완전하고 성숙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거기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자라고 또 자라고 성숙하고 또 성숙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온전함을 향하여 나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험은 우리를 그렇게 온전하게 만드시는 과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며 인내를 통한, 무엇을 통한요? 인내를 통한, 여기서 별표가 들어가는 거죠. 인내를 통한 온전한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이, 인내하기 기뻐하시는 분 계십니까? 즐거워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기 위해서는 이 인내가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험과 시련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성, 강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자라도록, 자라나도록 하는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시험이 누구의 도구라고요? 하나님의 도구. 나를 온전하고 완전한 하나님 사람 되게 하기 위한 도구가 시험이다, 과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모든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 앞에 더 강하고 성숙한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기에 나는 이 시험을 견딜 수 있습니다. 기쁨으로 여깁니다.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성숙하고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자라가기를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확신 속에서 시험 너머에 영적인 기쁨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험 중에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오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야고보는 지금 지혜를 누구에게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의 지혜가 아닙니다. 나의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나 스스로가 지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십니까? 어려운 상황에 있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고 올바른 선택을 내리기 힘든 상황에 있다면 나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또한 내가 자신의, 내 자신의 한계를 깨달았다고 한다면 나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주의 길을 따라갈 능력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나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우리 중에 지혜가 부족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결국 우리 모두가 지혜가 부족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능력을 말합니다. 성경에서의 지혜는 올바른 판단과 결정, 결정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주어지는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도 성공하려고 한다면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세계를 바라보는 눈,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 또한 믿음으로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통찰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통찰력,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여러 순간에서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올바른 길을 찾기 어려울 때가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그런데 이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일 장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지혜가 부족한 나를 꾸짖지 아니시고 후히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서 솔로몬 왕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한 것이 무엇입니까? 솔로몬 왕이요, 환경과 상황을 보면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오니 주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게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의 간구대로 큰 지혜를 주셨고 솔로몬은 모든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지혜로운 판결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넉넉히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며 자신을 내어드리며 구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역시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집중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시험을 만날 때 우리는 당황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시는데 훈련이 되지 않는 시험을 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하기에 우리에게는 좀 까다롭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시험을 당했을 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세요. 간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그 지혜가 우리로 이 상황과 환경을, 이 관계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고 인내하는 힘을 줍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집중하게 합니다. 마침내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모두가 알았으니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무엇을 구해야 하겠습니까?
어떤 기도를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의 삶을 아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아멘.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말씀합니다. 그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이 살아나심이 우리로 영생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지혜 주세요, 지혜 주세요 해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는 자마다, 예수 생명을 가진 자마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이 우리로 영생을 얻게 했습니다. 영생을 얻은 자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아멘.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나를 위하여, 우리 온 성도님들을 위하여 간구한, 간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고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오직 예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환경과 상황, 사람 등 어떠한 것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빠 아버지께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주세요. 아빠 아버지께서 이와 같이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종종 한계에 부딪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무한하며 완전하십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갈 길을 인도하시고 꼭 필요한 도움을 주십니다. 시편 이십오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우리도 이와 같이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풍성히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넉넉히 이기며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육 절로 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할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야고보는 의심하는 사람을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한번 바다 물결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다 물결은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리고 이리저리 방향을 바꿉니다. 물결 자체에 고정된 힘이 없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을 그대로 받습니다. 야고보는 의심하는 사람이 바로 이와 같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이 정말 응답하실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으면 어떡하지? 불안이 엄습합니다. 또한 의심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일관성이 없습니다. 믿음과 의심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한순간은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또 다른 순간에는 자신의 방법이나 세상의 지혜에 의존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의 마음은 마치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치면 배는 방향을 잃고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향은 오직 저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는 의심하는 사람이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 믿음이 없어도 응답받는 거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보셨잖아요. 내가 믿음이 그렇게 있지도 않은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걸 내 스스로가 알아야 몰라요. 아, <laughs> 다 아시네요. 맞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의심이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 주셨어요. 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인지 지혜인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의심하는 사람이 그렇다 하는 겁니다. 나는 지금 믿음으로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구한다고 하면서도 의심하면서 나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믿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믿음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믿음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적당한 선에서의 아, 내가 될 만하니까 믿음으로 나아가지, 저건 안 될 것 같은데 아, 기도도 하지 말자 하는 그것이 아닙니다. 의심은 우리를 흔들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가로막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서 귀신 들린 아이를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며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 무엇이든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아버지가 즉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믿음 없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라고 외칩니다. 지금 이, 이 아버지가 믿음이 그렇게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응답하셨어요? 하지 않으셨어요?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그의 부족한 믿음조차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또한 마가복음 오 장의 혈루병 여인이요, 어떻습니까? 십이 년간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낫겠다 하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옆에 누가 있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나아갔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인은 즉시 고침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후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무엇이 이 여인을 구원하였습니까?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요? 옷자락만 만지면 나을 것이다 하는 확신에 찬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확신에 찬 믿음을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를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라고요? 확신에 찬 믿음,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혈루병 여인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이 우리 온 성도님들의, 성도님들의 믿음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는 확신에 찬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야고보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가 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나뉘어 하나님도 보고 세상도 보고 세상도 보고 교회도 보고 문제도 보고 하나님도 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셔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내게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 그 믿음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믿음이요 승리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능력을 베푸실 것입니다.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 시험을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험 속에서도 기쁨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알 수가 없어요. 야, 그렇게 어렵고 힘든 그 시험 속에서 무슨 기쁨이냐? 아니야. 이 기쁨은 나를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시험이야. 기쁨이야.
지금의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는 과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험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시며 인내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기꺼이 후히 주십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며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령을 의지하며 확신에 찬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을 통하여 이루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